이번 총선을 통해 여주 양평에서 15%포인트에 가까운 차이로 당선된 김선교 후보는 2007년 보궐선거를 통해 정치 인생을 시작한 이후 모든 선거에서 승리하는 진기록을 남겼습니다. 신승훈기자가 그 소감을 들어봤습니다.
네, 여주양평에서 고졸 출신 공무원으로 시작해 삼선의 양평군수를 거쳐서 국회 입성까지 불패 신화를 써내려간 미래통합당 김선교 당선인을 만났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당선을 축하드리고요. 지역 유권자들, 그 주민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우리 여주 시민 양평구민 여러분, 21대 국회의원에 당선시켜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공약사항 잘 이행해 가면서요, 우리 또 수도권에서 제일 낙후된 여주와 양평을 제일 멋지게 행복도시로 발전시킬 나갈 김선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까 이제 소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불패 신화를 써내려 가셨단 말이죠. 그 원동력은 어디에 있다라고 보십니까?
예, 우선 60년 동안 양평에서 살아왔고요. 또 여러 가지 여주시는 인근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또 외갓집이 또 여주에 있다 보니까 또 고향처럼 이렇게 생활해 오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차에 여주와 양평이 여러 가지로 발전할 수 있는 동력이 있는데요. 제가 규제를 완화시켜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항상 국회의원을 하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 여주 시민, 양평 국민 여러분께서 적극적인 지지를 해주셔가지고 오늘의 이 영광이 있었습니다.
지역 발전을 위해서 규제 완화 꼭 필요하다 이렇게 여러 차례 말씀을 하셨는데요. 국회에 입성을 하시게 되면 가장 먼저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시고 또 위원회는 어느 쪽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지요?
예, 우선 SOC 사업이 잘 돼야 지역이 발전할 수 있고요. 또 규제 완화하려면 또 농림수산위원회도 필요합니다. 그래서 상임위원회는 국토교통위나 농림수산위원회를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지역 유권자들에게 많은 약속들을 하셨는데 이것만큼은 가장 먼저 지키겠다. 그리고 앞으로 4년의 의정생활에서도 꼭 이것만큼은 잊지 않겠다라는 다짐이 있으시다면요.
예, 우선 저 여주시 같은 경우에는 강천섬 또 신륵사 관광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종대왕 능이 있습니다. 그것을 연결을 시켜가지고요, 관광 명품화를 만들어야 오고 싶고 가보고 싶고 살아보고 싶은 곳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학동 거리를 문화의 거리로 만들고요. 특히 또 생활 도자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생활 도자기 특구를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특히 또 오악대교를 인도만 설치할 그런 계획으로 가지고 있는데요. 이 부분에서도 차도와 인도 같이 겸한 교량을 설치토록 하는 것이 시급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역점을 두고 진행시킬 계획이고요. 그리고 또 양평 같은 경우에는 서울 송파에서 양평 간 오는 도로가 시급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 15분대로 서울과 양평을 오갈 수 있는 송파 양평 간 도로를 아주 지속적으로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해서요. 송파 양평 간 도로가 빠른 시일 내에 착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당선인께서는 아무래도 이 강력한 추진력을 갖고 계시니까 국회에서도 많은 활동 그리고 지역 주민들에게 만족할 만한 성과를 보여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